동해문화원은 1982년 문화공보부 장관의 설립 인가를 받고 설립되었습니다. 지방문화원진흥법과 동해문화원 육성 및 지원 조례에 의거 동해시 문화진흥을 위해 법적으로 설립된 비영리 특수법인입니다. 현재 원장을 포함하여 6명의 임직원과 문화원 회원 200명, 문화학교 수강생 700명이 중심이 되어 1년 동안 약 50여 건의 주요 사업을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해문화원 주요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은 첫째, 중장기 계획에 근거한 사업 추진, 둘째, 향토사 연구와 편찬, 셋째, 지역 문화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축제 행사 추진, 넷째, 학술조사와 다양성이 존중되는 차별화된 사회교육 사업, 다섯째, 디지털 마을지와 영상기록 사업 등입니다. 다음은 동해문화원 주요 핵심 사업입니다. 동해문화원 중장기 계획으로 추진하는 사업은 첫째, 동해시 향토사 발간 및 디지털 마을지 제작, 둘째, 지역의 무형문화재 발굴, 셋째, 도심 재생사업, 넷째, 축제행사 추진, 다섯째, 학술조사 및 세미나 교육사업 등 5개 중점 분야로 향토사는 15집까지 편찬하였고 16집인 동해학은 현재 편찬 중입니다. 디지털 마을지는 각 마을의 이야기와 옛 사진 등 기록을 영상 디지털화하는 사업으로 묵호, 송정, 삼화는 이미 끝냈으며 4년차로 청곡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무형문화재 발굴 사업은 망상괴란 고청제 농악이 2007년 한국민속예술축제에서 최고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200년 전통의 북평 5일장과 함께해온 북평 원림놀이는 강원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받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편 동해문화원과 동해시에서 7년차로 추진 중인 묵호등대마을 논골담길의 경우 동해시를 대표하는 감성 관광지로 전국적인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어촌마을 재생사업으로 학계의 박사 논문이나 전문가를 통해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16년 5월 13일 홍경표 문화원장은 청와대 초청 전국문화원장 간담회에서 논골담길 추진 사업을 창조경제의 모범 사례로 소개했습니다. 향토사 편찬 분야는 동해문화원 30년사를 비롯해 두타산의 문화, 역사, 민속, 행정, 동해문화원 신축지 등 다양한 향토 역사서를 발간했습니다. 이러한 향토 사료를 배경으로 제작한 문화 콘텐츠를 활용해 동해시의 대표 축제인 동해무릉제와 문어랑 대게랑 축제를 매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사회교육 활성화를 위해 1998년 문화관광부에서 지정한 문화학교는 22개 교실에 700명이 수강하고 있으며 다양한 주제의 학술 심포지엄과 세미나를 연간 1, 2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년에는 어로요의 관광화 방안에 대한 학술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동해문화원은 자치단체 위탁사업을 비롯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원 연합회, 강원문화재단에서 실시하는 다양한 공모사업을 청소년과 어르신들에게 수혜가 되도록 폭넓게 추진하고 있는데요. 특히 동해문화 창달의 구심체 역할을 할 동해문화원사 신축과 동해문화원 30년사 편찬, 대한민국 직장인 밴드 동해 콘서트 등 새로운 콘텐츠를 발굴해 전국적인 호응을 불러일으킨 여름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는 큰 성과로 평가됐습니다. 동해문화원이 추진한 주요 성과는 2006년 전국실버 문화축제에서 대상 수상, 2007년 망상계란 고청제 농악이 한국민속예술축제에서 대통령상 수상, 2010년 향토사, 2013년 우수 프로그램 부분의 문화원상 수상에 이어 2015년 전국 228개 문화원의 종합경영평가에서 전국 1위인 대한민국 문화원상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인재 양성 부문에서도 지역문화경영과정 아카데미에서 사무국장이 전국종합 최우수상 수상, 사무국 직원이 2위 입상과 창의 인재상을 수상하는 등 인재관리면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으로 동해문화원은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제2차 동해문화원 육성발전 5개년 계획을 수립해 새로운 30년을 준비할 계획입니다. 지역의 문화질서 확립을 위해 하나된 마음으로 소신과 포용성을 갖고 시민과 함께 제2도약의 동해문화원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 지역문화진흥과 문화로 행복한 동해를 이루는데 혼신의 노력을 기울이겠으며 그 중심에 동해문화원이 우뚝 설 것입니다.